어휘 챙기고 계신가요? 우리 아이는 책을 읽으면서 어, 어휘를 조금씩 챙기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 어떠실까요? 물론 학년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습니다만, 자, 기본적으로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근데 어휘를 어휘 사전을 통해서 어, 집중적으로 한다. 좋죠. 아이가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잘 받아들인다 그러면 또 좋은 방법일 수 있어요. 특히 어휘 문제집을 풀린다라고 하면 이제 고학년 아이들은 충분히 가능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국어 사전을 보시는데, 자, 어떻게 이력이 관리가 되고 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항상 이력이 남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네이버 사전을 항상 추천을 드립니다. 자, 너무 그 저학년 아이들은 꼭 문제집을 풀리는 걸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고학년 아이들 중에서도 필수는 아니죠. 다만 고학년 아이 중에서 그걸 잘 받아들이는 아이라면 되게 효율적으로 이제 공부가 가능하겠지만 저학년 아이들은 꼭 추천을 드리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어휘 수준이 본인의 리딩 텍스트를 읽는 그 수준보다 높은 경우가 되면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읽고 있는 그런 내용들 중에서 모르는 단어를 발췌해서 학습하는 방법이 중요하고, 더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그거를 네, 기록을 남겨야 된다라는 거죠. 왜냐면 한 번 봤다고 다 이해를 하는 게 아니죠. 그래서 네이버 사전을 통해서 학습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그 단어장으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 놓고 그렇게 보면 이제까지 찾아보고 단어장에 넣었던 단어들이 쭉 있으면, 자, 그러면 주기적으로 한 번씩 봐야 되겠죠. 자, 그러니까 어휘 이 문제집을 가지고도 효과가 떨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반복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한번 쭉 보고 멈춘다라는 거거든요. 항상 이 언어적 관점에서의 학습은 누적 반복이 가능해야 된다. 자, 네이버 사전을 가지고 보시면 이력이 남죠. 그리고 이걸 가지고 주기적으로 복습도 가능하지만 테스트가 가능해요. 자, 대부분 영어만 생각하시잖아요. 훨씬 더 국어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같이 아이의 단어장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여러 가지 방식의 테스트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 뭐 종이 사전이나 이런 거 뭐 되게 불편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아주 그냥 우리 일상 속에 있는 스마트폰 가지고도 얼마든지 가능한 방식으로 한번 챙겨보셔라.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어휘가 중요하다고 해서 갑작스럽게 많이 진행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중요한 조건은 뭐냐면 아직 어휘 학습을 본격적으로 하지 않은 아이들이라면 한 번에 많은 걸 하지 말고 하루에 하나씩만 찾아보고 네, 단어장에 넣어보고, 모르는 게 뭐 열 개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열 개를 다 하시면 안 돼요.
하루에 하나 정도로만 진행을 하셔라. 자, 그리고 초등 사 학년부터는 비문학 읽기를 시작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이 스토리를, 그러니까 픽션을 좋아하기 때문에 스토리로 익숙한 아이들은 학년이 올라가도 계속 소설이나 그런 어떤 스토리의 책들을 읽기를 좋아하시죠. 어, 도움 됩니다. 했습니다만 문학도 읽어야 됩니다. 융합이 돼야죠. 특히나 사 학년부터는 네, 비문학의 책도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해야 된다. 근데 비문학이 대부분 딱딱하고 어렵습니다. 스토리를 좋아하는 아이들이라면 비문학이 되게 충격으로 다가와요. 왜냐하면 재미도 없고, 네, 재미도 없고 뭔가 이렇게 개연성이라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는 역사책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비문학을 처음으로 이제, 어, 겪어야 되는 아이들, 약간의 거부감이 있다 그러면 역사책은 사실은 문학과 비문학, 스토리와 비문학이 같이 합쳐져 있는 거죠. 그래서 아이 눈높이에 맞는 좀 재밌는 쉬운, 어, 그런 책, 역사책을 하나 고르셔서 학습 많아도 괜찮아요. 역사는 스토리가 있는, 어, 넌픽션이잖아요. 어, 이게 상당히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추천을 좀 드려보고요. 자, 초등 오, 육 학년 정도가 되면 사실 이제 감상의 문학에서 이제는 문제를 푸는, 문제 적응을 하는 그런 네, 문학으로 조금 넘어가 줘야 됩니다. 초등학교 오, 육 학년이라면 중학교, 고등학교를 대비를 해야 되겠죠. 그냥 읽고만 끝내는 감상을 가지고는 대비가 안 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육 학년은 이제 문제풀이부터 시작을 해서 뭔가 그런 적응 능력을 키워주셔야 된다. 그래서 오늘 제가 괜찮은 교재를 한번 소개해 드려 보려고 합니다. 자, 구성이 되게 잘 돼 있는데요. 특히 초등학교 오, 육 학년 정도 되는 아이들이라면 제가 공통적으로 말씀드린 게 뭐였나요? 어휘도 챙겨야 되고 독후 활동과 관련해서 뭐 주제를 찾는 연습부터 시작을 해서 문학만 보는 게 아니라 비문학도 여러 가지 또 봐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잠깐 좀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볼까요? 네. 자, 초등, 초등, 수능 독해라고 되어 있습니다. 초등, 수능 독해입니다. 비상에서 나온 초등, 수능 독해. 사실 뭐 초등이라고 되어 있긴 합니다만, 자, 충분히 초등 아이들도 볼 수 있지만, 네, 또 수능의 형식에 좀 적응하는 좀 그런 컨셉의, 어, 문제집입니다. 자, 이 책을 보시면 이건 비문학이에요. 비문학인데 어, 과학, 사회, 기술, 인문 여러 가지 내용과 관련해 가지고 어, 네, 과학적 원리. 근데 여기 한자가 들어가 있네요. 여기 한자. 보통 어휘력과 관련해서 한자와 관련해서 어, 좀 어려운 개념을 한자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또 있고, 여러 가지 개념과 용어에 대한 내용들이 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초등과 다르게 중고등이 됐을 때 어려운 점이 보통 하나의 지문에 여러 가지 문제를 푸는 내용들을 어, 진행을 하게 되죠. 그래서 각 문단에 대한 어, 주제 파악을 하는 부분들, 네. 자, 그런 부분들이 있고, 비문학이 되게 중요하긴 하지만 비문학조차도 특정 영역에 대한 내용들 위주로 많이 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집이나 교재를 통해서는 다양한 주제를 뭐 과학, 사회, 기술, 인문, 예술, 뭐 융합 이런 내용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비, 문학에 대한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아까 어, 이게 단순히 감상의 문학이 아니라 보통 오, 육 학년 정도 되면 네, 적응을 조금 해 주셔야 될 부분들이 있죠. 자, 사실 문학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우리 학창 시절에 청산별곡 뭐 이런 것들, 뭐 상춘곡, 정말 따지고 보면 수능에서도 정말 어려웠던 게 문학 이런 것들 정말 어려웠던 기억이 나죠. 그리고 내용이 되게 또 어렵습니다. 그런 측면에 있어서도 어, 교재의 장점을 보니까 중학교, 고등학교, 수능에서 출제되는 이 문학의 내용들이, 문학 작품들이 되게 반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많이 읽는다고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자주 나오고 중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 그런 작품들부터 좀 보면 좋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좀 어려워요. 좀 쉽게 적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어려운데 그거에 대해서 어, 교재를 통해서는 이렇게 시각화해서 되게 스토리를 좀 재밌게 또 표현을 해 놓고, 그쵸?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문학, 문학에서만 쓰이는 여러 가지 어휘들과 관련해 가지고도 잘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학은 시기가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 가지 시기별로 문학 작품이 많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초등학교 고학년 아이들, 오, 육 학년 아이들이라면 어, 이제는 중학교를 좀 대비를 해야겠다. 중학생, 중학교 과정의 대비라는 거는 네, 대부분 수능과 연관이 있습니다. 보통 중학교에 대한 대비, 초등학교 오, 육 학년 때부터 시작을 하죠. 중학교에 대한 대비는 궁극적으로 고등 내신에 대한 대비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 있어서 네, 좀 준비가 필요한 아이들이라면 좀 참고를 해 보시는 것도 뭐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추천을 좀 드려봤고요.